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카드 생활의 친절한 몬드씨입니다. 오늘은 서울 중구에 위치한 반얀트리 클럽 앤 스파 문바로 슬카 생활을 하러 가고 있어요. 위치는 남산 국립극장 앞에 위치해 있으며 대중교통으로는 지하철로 동대 입구역에서 내려서 버스로 공일 번, 사백이십 번을 타면 올 수 있고 한강 진역에서는 사백이십 번 타면 한 번에 올 수 있어요. 반얀트리 호텔까지 언덕길이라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이용하시려면 많이 걸으셔야 해요. 저는 오늘 비트윈 퍼플 회원에게 제공되는 문바 이용권으로 와인 또는 위스키 한 병과 과일 플래터를 무료로 이용할 거예요. 바우처로 제공되는 와인 위스키는 비트윈 회원을 위해서 준비한 주류이며 과일 플래터는 문바에서 판매하는 계절 과일이에요. 추가로 요리 두 가지와 칵테일 두 잔을 더 주문해서 총 십칠만 삼천 원이 나왔지만 비트윈 멤버 할인으로 십오 퍼센트 할인 받아 십사만 칠천오십 원에 이용했어요. 제가 받은 할인 혜택 말고 문바 에프앤비 할인카드로는 비씨카드 블리스 세븐과 마스터카드 플래티늄 등급 이상부터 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해요. 확인하고 가셔서 슬카 생활하세요. 주차는 자가주차와 발렛 주차를 하실 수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은 발렛 주차를 열 시까지만 이용할 수 있어서 저는 오늘 자가주차를 했어요. 발렛은 무료 발렛 서비스 카드 또는 이만 오천 원 지불하시면 가능해요. 무료 발렛 카드는 다음과 같아요. 현대카드에서는 더 레드, 그린, 퍼플, 블랙, 아멕스가 있고 비씨카드에서는 이 플래티늄, 플래티늄, 블리스 파이브, 블리스 세븐, 시그니처, 인피니트, 삼성카드에는 지엠이, 애니패스, 아멕스 리저브, 플래티늄 등급이 있습니다. 발렛은 클럽동과 호텔동 앞 두 군데서 다 가능해요. 호텔동과 클럽동 바로 옆 발렛 주차장이 있고 자가 주차하실 분들은 발렛 주차장 안쪽으로 가면 지하 주차장이 있어요. 지상 주차하실 분들은 호텔동 옆 지상 주차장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차를 하고 문바가 있는 호텔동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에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돼요. 문바는 저녁 여섯 시에 오픈해서 예전엔 새벽 두 시까지였는데 지금은 한시적으로 새벽 한 시까지 영업하고 있으며 호텔동 이십 층과 이십일 층에 위치해 있어요. 좌석은 실내 열세 석, 야외 스물두 석으로 총 서른다섯 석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자리는 남산이 보이는 자리보다는 오아시스 수영장이 보이는 city view 쪽 자리가 불빛이 많아 더 이쁜 것 같아요. 좌석수가 많지 않으니 미리 예약하셔서 view가 좋은 테이블을 잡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엘리베이터는 이십 층까지 운행하고 있고 이십 층에서 내리면 이십일 층으로 안내를 해주시며 실내 계단을 이용해서 이십일 층으로 이동하실 수 있어요. 이십 층의 내부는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는 정도의 크기예요. 이십 층은 의자 테이블과 테라스 소파 테이블이 있고 시원한 남산의 바람이 불어오는 문바의 야외 테라스에서 저녁 식사 또는 그릴 위에 바비큐를 직접 구우며 프라이빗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현재 문바에서 진행 중인 프라이빗 바비큐 디너 안내표입니다. 반대편에서는 썬베드와 자쿠지가 있는 야외 테라스에서 상쾌한 바람을 맞으며 프라이빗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쿠지가 있는 공간에서 자쿠지를 이용하지 않을 시 프라이빗 바비큐 디너에서 추가금 없이 이용이 가능해요. 자쿠지와 썬베드가 포함된 프로모션 안내표입니다. 그리고 소파 테이블은 사십만 원 이상 주문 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십 층에서는 와인과 샴페인, 바텐더가 선보이는 스타일리시한 칵테일을 만나볼 수 있어요.
바텐더가 있는 쪽 야외 테라스는 오아시스 view가 보이고 남산view 야외 테라스와 동일하게 의자 테이블과 테라스 소파 테이블이 있습니다. 유리벽 위로 보이는 오아시스 야경은 더 이쁘네요. 이십일 층에는 싱글 몰트 위스키 바가 마련되어 있어 방해받지 않고 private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이십일 층은 술을 bottle로 주문해야 이용이 가능한데 keeping한 bottle이 있어도 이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십일 층은 소파 테이블만 있습니다. 문바 이용권으로 제공받은 레드와인과 과일 플래터예요. 과일 플래터는 과일 종류도 많고 양도 넉넉하게 나오며 과일이 하나같이 맛있어요. 특히나 오늘은 망고가 꿀이네요. 무료 제공받은 와인은 크림슨 랜치예요. 지인이 기대는 안 했는데 달달하니 맛있다고 하네요. 추가로 주문했던 감바스 알아이오와 소고기 채끝등심이에요. 기존에 먹어봤던 감바스하고는 스케일이 달라요. 새우가 커서 다른 새우 요리 같아요. 이 메뉴 추천드려요. 미디움 레어 굽기로 주문한 소고기 채끝등심은 육즙을 입안 가득 느낄 수 있었어요. 트러플향이 약한 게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네요. 제가 먹어본 문바의 다른 음식들도 대체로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저 멀리 오아시스 수영장이 보이네요. 불이 꺼지면 볼거리가 조금 줄어든다는 게 아쉽지만 이렇게 불이 켜져 있을 땐 창밖이 아주 이뻐요. 칵테일은 직원분께 추천받은 싱가폴 슬링과 텐커레이 넘버 텐 보타니컬을 주문했는데 주문한 지인들이 싱가폴 슬링은 새콤달콤하고 텐커레이 넘버 텐 보타니컬은 자몽향과 은은한 카모마일향이 나서 맛있다고 하네요. 문바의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이십 층은 private 바비큐나 뿌띠 이비자를 이용하지 않을 경우엔 칠 점, 이십일 층은 구 점이에요. 이십 층에선 테이블에 앉으면 야외가 잘 안 보이는 반면 이십일 층 오아시스 view에선 예쁜 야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분위기 차이도 많이 나고요. 조용한 곳에서 화려한 city view와 술 한잔을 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럼 다음 슬기로운 카드 생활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